그냥 돌리는 거 보니까 루인이 없을지도 모르겠네. 저건 뭐지? 뭐지? 이거는 토구를 위한 하나의 게임이었던 건가? 심지어 한 명은 그거야. 빠지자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각 봐가지고 빠져줘야 되죠? 어머나. 근데 이거 톱구는 또 힐해주기가 애매하다. 딱 그거까지만 해줘야 되나? I'm behind you. 내려. 조금씩 거리를 벌립시다. 여기 판자가 어디 갔지? 다시 돌아가. 그러면. 판자, 판자, 저 판자 있다. 아, 볼거 알았나? 아, 근데 저기가 판자라서 뛰긴 했어야 됐다. 왜 갑자기 느리게 움직여? 이거 콘솔이야? 왜 갑자기 천천히 돌아? 나 그거 아니라서 못해. 전 대화가 아니라서 무섭고. 에이. 저는 대화가 아니라서 뛸 수가 없답니다.
뭔가 어설픈 귀여운 톱구야. 갑자기 cute해졌어. 방금 그 런지 추락이 실패한 이후로 좀 cute해졌달까? 야, 빛나는 앞치마인걸? 좀 cute 지수 올라갔달까? 이럴 때 이타짐 점수 잊지 않아요. 훌륭한 자세긴 해. 가자, 돌리자. 걔는 왜 빠져가지고 일부러, 아, 오히려 그것 때문에 우리가 발전기를 돌릴 수 있었다가 되는 건가? 아, 뭐야, 발감이 있었네? 진짜. 안 돼, 깜상. 아깝다. 제이크랑 우리가 쫄지 말고 돌렸으면 다 돌아가는 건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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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그 친구 내가 구해야 되나, 그러면? 대기의 천사 컨셉은 다 버렸구만. 나름 컨셉을 잡고 한 건데 영 컨셉 못 써먹겠구만. 절대 못할 것 같은데? 좀 뺑뺑이 돌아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나 그때 내려.
아, 맞는구나. 이러면. 갑자기 막판에 발전기 확 늘어지네. 어쩔 수 없었다. 우리가 좀 갑자기 템포를 빠르게 잡혔어. 안 돼? 님이 누우면 우리가 게임이 힘들어지는데. 가칠은 아니거든요, 우리? 가칠거리는 아니야. 이러면 나야 이득인데? 이러면 위에 있는 저 하나 남은 거 돌리자. 위에 발전기가 하나 있었는데? 여기 있다.
위로 올라왔네, 근데. 아이씨. 아, 판자 봐둔 게 없는데? 안 내려왔다, 이거. 호불호는 절대 못 잡아요, 여기. 못 잡을 것 같아. 개천재인데? 아, 내릴걸. 이젠 판자 없다. 있네? 어떡할래? 그걸 노렸다! 왜냐면 여기도 판자 있거든? 여기서 명예롭게 죽자. 명예로운 죽음 당하자. 마지막이군. 잘 있어라, 세상. 근데 쟤네들 아무도 문을 안 땄네? 이거는 좀 심각한데? 다 딸 수 있을런가? 독보라서. 오, 땄다. 이러면 한 명 나가죠? 오, 나가네, 두 명 다.
뭔 조합 갖고 왔는지 궁금하다. 일단 깜상. 깜상 갈감 밭일 같거든요? 깜상 그럼 하나는 밭일? 아, 그러네. 밭일, 원감, 금감. 하나 뭐지? 밭일, 원감, 금감 100%거든요? 브루탈? 아니면 토꾸니가 반보즈? 그것도 뒤진다 그러다가? 아, 나갔네. 브루탈 맞네. 브루탈이 아니라 반부들 맞네. <laughs> 하필 개인 맵이라서 반부들이 소용이 없었다.